자, 올라가 보자.
뭔데, 빨리.
예원이 와, 씩씩해. 여기 여기 연아 여기 망대 올라가면 끝이야. 올라가 보자.
아니야, 나 그만.
우와, 여기가 남해 금산 정상입니다.
저기로 가자, 빨리.
여러분 올라가 보자.
위험하지 않아서 다행이네.
자, 올라가 보세요.
외진산이라 더 잘했었는데.
예원이 힘들고야 마라톤이다.
다 왔어, 다 왔어. 여기 빨리 와.
여기가 정상이야.
올라가자.
조심해, 예원, 지원이 좀 잡아줘.
아, 잘 가요, 지원이는.
예원아, 이리 와.
오, 도착했다.
여기 뭐예요? 들어가 봐도 돼요?
우와, 들어가 봐도 돼요. 망대. 여기가 혹시 적들이 쳐들어오는지 보는 곳이야.
맞아요.
까마귀가 저 밑에 있네. 보리암도 저 밑에 있네. 우와, 저 멀리 또 보이네요.
나도.
아니야, 내려와, 내려와. 지원이 올라오지 마. 아빠 안 올라갈게. 연아 어서 와. 와, 여기 진짜 이쁘다, 연아. 여기가 정상이야. 거의 다 왔어. 빨리 와. 오, 사. 아쉽지만 여기까지. 안녕. 대단해요, 박지원.
안녕.